유튜브 직접 촬영한 건 처음 하는 겁니다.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 시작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했어요. 예전에는 홍보할 수 있는 방안이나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방안이 보통 블로그 같은 거 많이 했잖아요. 블로그, 인스타그램도 있었고. 근데 이제는 유튜브가 대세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하루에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는, 핸드폰 들여다보는 일이 유튜브더라고요. 아, 다른 사람들도 나만큼 유튜브를 많이 보겠구나. 실제로 여러 가지 통계치들을 보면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유튜브를 저도, 저희도, 저희 회사도 시작하게 됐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목표는 글쎄요, 이렇게 무슨 일을 할 때 계획을 이렇게 크게 막 거창하게 세우고 하는 편이 아니라 우리 고객에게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방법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지금은 유튜브밖에 답이 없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가 서로를 소통하는 그런 채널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먼저 소소한 브이로그 같은 것들이 될 수도 있죠. 실질적으로 제가 중소기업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우리 직원들이랑 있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실제로 운동기구는 어떻게 만들어질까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거창하지도 초라하지도 않습니다. 딱 그냥 운동기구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편집하고 제가 만드는 첫 영상은 아마 저희 회사, 지금 가고 있는, 출근하고 있는 우리 회사의 모습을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이 될 거예요. 일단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업로드 하는 게 가장 우선인 것 같아요. 저희 블로그도 하고 있고 SNS도 하고 있고 하지만 인스타그램 하고 있죠. 유튜브라는 게 처음 진입 장벽이 좀 높다고들 생각하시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영상 편집 배우는 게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자기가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부하고 책 사서 보고 시작이 반 아니겠습니까? 그냥 무작정 하려고 해요. 한 달에, 아니, 일주일에 한 번씩은 영상 올리기 목표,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그 정도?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거는 생각하지 않아요. 너무 거창해. 할 수가 없어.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 회사로 출근해서, 네, 가보겠습니다. JK산업에 다 왔습니다. 상수도 한다고 땅을 다 깨 부셔놨네. 드디어 우리 공장도 상수도가 이제 수돗물이 흐르는 곳이 됐습니다. 저기 앞에 빨간색 건물 보이시죠? 어디 안 보이네? 저쪽에? 여기 JK산업 간판 100m. 저기 앞에 빨간 건물 저희가 8시까지 출근합니다. 8시 출근, 5시 퇴근. 차 막힌다고 직원들이 출퇴근 시간 바꿨어요. 저는 거기 맞춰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다 왔나 볼까? 아직 한 명 안 왔네. 8시 정각에 출근한 직원이 한 명 있어요. 지금 57분이거든요. 아마 2분 안에 올 겁니다. 가장 처음 만나는 사람 박건호 씨, 뭐하고 옵니까?
담 피고 왔는데요.
이따 보자. 지금 아무도 찍는 걸 몰라. 네. 공장 들어가 볼게요. 오늘 출고할 것들, 일단 공장장님부터. 안녕. 안녕하십니까.
안녕.
<laughs> 우리 공장장님, 여기 안녕하십니까.
예.
반장님 얼굴 좀 보여주십시오.
예, 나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준비하고 계시고, 여기 우리 이제 용접한 것들 여기 이렇게 놓고요. 파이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고생이 많으십니다.
네, 우리 재성이 용접 하고 있습니다. 한때 나도 용접을 잘했죠. 네.
안녕하세요.
우리 동욱이, 근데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분 안녕하세요. 네, JK산업 유튜브에 올라갈 거다. 여기가 창고. 네, 그리고 공사해갖고 이렇게 물건 보관하고 컨테이너 들어오면 보관하고 하는 곳이지. 그리고 우리 뭉이 여기 담배 피는 곳. 뭉이 조그말 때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컸어. 네. 아침마다 산책 가는데 지금 들어갈 시간. 절대 가둬서 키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렉 연구소. 여기서 풀었다 뭐 만들었다 합니다. 이건 나갈 것들. 그리고 여기는 우리 체력 단련실 겸 뭐 전시장 비슷하게 꾸며놨는데 아직 더 꾸며야 돼요. 2층 만들고, 네. 사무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하고 계세요? 8시 정각에 출근한 사람. 네, 우리 병아씨 노잼. 대꾸도 아니죠, 이거 봐. 네, 우리 건호. 아, 역시 개발자? 왜 내가 보니까 뭐 어려운 거 막 띄우냐? 네, 이 지저분한 책상일수록 창의력이 높다는 결과가 있어. 연구 결과가. 그 다음에 이제 내 방에 들어가 볼게요.
어쨌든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올리다 보면 제가 생각한 소개 목표, 목적들이 점차 가까워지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우리 제품과 우리 고객들이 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네, 첫 편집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